뭉크의 자화상은 특별합니다. 왜 특별하냐? 어느 작가도 자신을 지옥 속에 그려넣은 화가는 없었을 거예요. 여기 배경이 바로 지옥입니다. 작품은 지옥 속에서의 자화상인데요. 지옥인데 굉장히 막 힘들고 두렵고 괴롭고 이런 모습이 아니에요. 의연하게 지옥 속에서 버텨내는 본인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. 근데 앞에 성공가도를 달릴 때의 자화상과 뒤에서 지옥에서의 자화상의 느낌이 조금 다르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아까 손가락을 잃었다라고 했잖아요. 그 이후부터 뭉크는 자신의 자화상에 왼쪽 손을 그려넣지 않습니다. 본인의 손가락이 이제 컴플렉스가 되어버린 거겠죠. 이때의 본인의 정신 상태는요. 아, 나는 지금 정신이 정말 이상해지기 직전이야. 일촉즉발의 상황이야. 너무 괴로워. 이 사랑 때문에 나는 너무 괴롭고 우울하고 사람도 만나기 싫다. 이런 상태거든요. 이때 뭉크의 정신 상태가 얼마나 안 좋았는지 살펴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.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라는 작품인데요. 한날 뭉크와 사이가 좋지 않던 갈등이 있던 화가가 뭉크의 집에 찾아오게 됩니다. 근데 뭉크는 이 사람과 대화도 나누지 않은 채 바로 총부터 발사해버립니다. 이후에도 3번 정도의 총 문제를 일으켰었고요. 뭉크는 점점 술에 의존하게 됩니다. 사람에 의존하지 못하니까 점점 술에 의존하기 시작합니다. 다행인지 본인의 상태에 대해서 이제 깨달아서 자신이 스스로 정신병원을 찾아가서 입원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한 6, 7개월 정도 치료를 받게 되죠. 근데 이 장면 조금 익숙하시지 않나요? 앞에서 제가 화가 이야기를 할 때 이런 화가가 한 명 더 있었어요. 자진해서 정신병원에 간 화가가 한 명 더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실까요? 빈센트 반고흐입니다.